자, 업비트 제로엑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이파이, 룸넷, 가스 등등 정말 여러 알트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현물 ETF 관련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최근 한두 달 동안 정말 많은 코인들이 매일같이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200%까지 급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주춤을 하고 있고 암호화폐 강세장이 조금 식어 지금 현재 코인들이 빠르게 제자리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계속해서 차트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것입니다. 지금 같은 시장 정말 발빠르게 대응을 해주셔야 수익률 극대화도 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저점 대비 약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지금 현재 300% 이상 급등을 해주었고 지금 현재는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는데 아마 이 고점에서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지금 현재 매도 타이밍을 못 잡아서 언제 나와야 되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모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처음부터 잘 따라와 주시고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서 입장해 주신 분들은 지금 현재 정말 큰 수익 잘 보고 지금 다음 상승장 다음 급등 코인까지 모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을 해주고 떨어질 때 아 저번에 들어갈 걸 하시면서 후회하시지 마시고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꼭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셔서 다음 타점 다음 급등 코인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0월 10일 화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문자 7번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코인은 썸씽 추천드렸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19.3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는 28.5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17.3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요. 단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되돌림 이 부근에 매수하여서 이전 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618 부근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피보나치 0.618 부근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근 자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10월 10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19.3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0.618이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0.618 또 28.5원 부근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썸씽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0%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썸씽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전에 계속해서 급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이렇게 큰 상승을 해주고 현재는 하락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수익금으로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계실 텐데 오히려 지금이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먼저 무료 상담만이라도 먼저 받아보시고요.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차트에서 주는 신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신호는 여기선 말씀드릴 수 없는 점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절대 어떤 유튜브나 영상만 보시고 절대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를 드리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 같은 경우 지금 미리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하고 올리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이 차트에서 그냥 무작정 느낌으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까지 한 번에 받아보셔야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명심을 해주시고요. 실제로 문의 주신 분들 중에 제로엑스 정말 이 고점에서 들어가셨다가 지금 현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또한 최대한 없으면 좋겠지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다 대응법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